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오늘 아침 묵상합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 팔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까지 로마서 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서 우리가 바울이 정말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주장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함께 보았어요. 특별히 이 바울이 유대인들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이 형제들이다라고 부르죠. 형제들아 라고 부르면서 정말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이 바울이 이야기하죠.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지금은 죄 가운데 떠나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 것에 대해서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을 먼저 부르신 것과 또한 이방인들을 후에 부르셔서 유대인들을 위한 구원의 도구시, 도구 삼으신 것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총 열여섯 장으로 구성된 이 로마서는 크게, 크게 일 장부터 십일 장, 그리고 오늘 우리가 묵상을 시작하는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그 두 기둥이 이 로마서의 분류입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은 교리적, 신학적인 부분이고요. 또 오늘 우리가 묵상을 시작하게 되는 십이 장에서 십육 장은 실천적 또는 윤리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 실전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얻게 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십일 장까지 잘 정리했다면 이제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바로 오늘 십이 장부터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게 되면 삶의 패턴에, 삶의 모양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가 예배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는 것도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예배자들이에요. 예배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삶의 중심이 바로 예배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조금 더 깊게 살핀다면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된 것이 우리 구원 이후의 삶을 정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예배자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예배에 대한 메시지를 로마 교회의 형제들에게 전합니다. 바울은 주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그러니까 십자가에 이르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너희를 구원하신 그 자비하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권하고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제사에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제물이 필요합니다. 네. 동물이나 곡물 같은 제물이 필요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바치는 제물은 당연히 정결하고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 몸을 이 정결한 제물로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드릴 마땅한 영적인 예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신을 드리는 것, 육체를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예배라는 것이죠. 예. 어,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부분이에요. 나의 육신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다. 우리의 몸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영적인 예배다라는 것이죠. 이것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몸이 먼저 정결하고 흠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멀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 뜻이나 내 주장이나 내 의지를 모두 비운 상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에 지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의지와 내 뜻대로 하려고 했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 앞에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물이 어떻습니까? 제물이 산채로 드려지지 않습니다. 제물은 죽은 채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지죠. 근데 바울이 오늘 너희의 몸을 산제물로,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의지와 우리의 생각들을 하나님께 고정하라는 거예요. 예. 제물은 그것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동물은 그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그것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드려졌지만 너희는 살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너희의 삶을, 너희의 모든 생각과 너희의 삶의 모든 역량을 주님께 고정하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삶 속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제물이 죽여 하나님께 드려지듯이 예배는 나의 의지와 내 삶의 모든 것이 주님께 고정될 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예배가 우리가 주님께 드릴 마땅한 영적인 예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 내 의지와 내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들로 내 삶이 채워지는 것. 그런 삶을 바로 주님께서 예배로 받으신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영적 예배의 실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영적 예배는 이 세대의 그릇된 가치관에 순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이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무엇일까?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그곳에 고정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나의 결정이나 나의 삶에 그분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과연 이 일이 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인지, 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삶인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가 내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인 예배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삼 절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삼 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생각의 지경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라는 것이죠. 예. 아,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마땅히 생각할 바란 어떠한 것일까요? 이 당시에 유대인은 이방인을, 그리고 이방인은 유대인을 함부로 정죄하고 있었죠. 이것은 이들이 생각할 영역이 아니었어요.
구원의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함부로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고, 이방인들은 반대로 유대인들에게 구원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생각의 범위는 그들이 생각해서는 안 될 것들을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로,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나도 너희에게 말할 권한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권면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것만 생각하라. 너희의 생각의 지경을 지켜라. 선을 넘어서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종교적인 배경 아래서 정죄란 그 사람이 과연 구원을 받을 만한가라는 생각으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집니다. 다시 말해 생각의 지경을 지키지 못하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대로 우리 주님의 몸을 세워가는데 쓰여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내일 본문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한 그 분량의 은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하라는 것이죠. 너희의 분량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 바울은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예배란 다름 아닌 우리 육적인 삶을 가꾸는 거예요. 방언을 말하고 환상을 보는 것이 영적인 예배가 아니라 나의 삶의 방향을 주님께 고정하는 것, 나의 마음을 주님께서 쓰시기에, 나의 인생을 주님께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지켜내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 얻은 우리가 마땅히 우리 주님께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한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삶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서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 가운데 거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삶으로 이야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음을 주께 올려드리는 이 아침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생각의 지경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해요. 마땅히 생각할 바를 생각해라. 여러분, 요즘 세대의 특징은 생각의 제한을 두지 않는 거예요. 소위 자유라는 미명 아래 생각의 지경을 마구마구 넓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내 성별도 내가 선택하고, 내 인생도 내가 선택하고, 나의 모든 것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바로 이 세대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생각의 지경을 넓히는 것이 자유라고 이야기해요. 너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꿈꾸라라고 그 미명 아래에 우리가 죄 가운데 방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생각의 지경을 무작정 넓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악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일어나는 시대의 죄악들은 생각의 지경을 지키지 못해서 일어나기에 벌어지는 죄악들입니다. 생각할 만한 것을 생각하는 것, 마땅히 주님께서 주신 은혜만큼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거룩한 삶의 첫걸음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생각할 바를 생각했을 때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공동체가 세워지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의 마음을 지켜 마땅히 생각할 바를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몸을 주님 앞에 영적인 제물로 드려 오늘 하루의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좀 또한 우리가 생각으로 죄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정말 마땅히 생각할 분량만큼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겸손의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공동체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